선생님 지금 일어나신 거예요?
응, 받아왔어요. 아니, 낮에 나무를 네 상자를 했는데 이걸 다 쓴다는 게 말이 되는가?
선생님 일하라고 좀 버렸어요.
나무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
전기톱 빨리 수리해줘.
수리할 수 있는 사람 린브밖에 없을 텐데.
린브 말고 안 되지 않나?
아, 린브님 빨리 전화해봐.
순수 체급으로 도끼로 캐야 할 듯, 센세.
아, 나 일 못해 그러면. 아, 이거 전기톱을 못 쓰게 하던가. 이거 맛을 보여준 다음에 딴 거 도끼로 하라고 하면 어떡해, 이거를.
인정이긴 해, 근데.
아우.
이거 선생님.
네.
선생님, 이 두 분 이거 파밍하는 법만 좀 알려주실 수 데리고 와서 같이 좀 파밍할 수 있어요? 저 총알 만드는
어, 길어.
이 사람들 어? 파밍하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
어, 총 들고 말씀하시니까 좀.
광석 같이 캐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방법은 대충 알려줬는데.
아, 낙지님, 귀도님 반갑습니다.
저희요, 저희요.
사주 경기 안 하면
반갑습니다.
네, 이제 두 분은 작업하실 때 이제 전우조로 같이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예.
네네.
예?
이게 이제 jackhammer라는 겁니다.
오.
네, 먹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돌을 아주 빠르게 캐주는 도구예요.
어,
어, 그거 사람에다 쓰면 안 돼요. 죽어요.
어,
한 명이 이제 땅이랑 돌을 까는 동안 다른 분은 총으로 사주 경계를 해줘야 돼요. 왜? 우리의 광석을 호시탐탐 노리는 나쁜 녀석들이 있으니까.
아, 오케이. 제가-
이야, 선생님, 선생님 오시니까 갑자기 든든하네요. 기도야, 죽을 거면 나가서 죽어.
아, 이분 아까 그분이다. 말 타고 다니는 분.
G키 눌러셔가지고 저기 보면은 엔 십칠이라고 있거든요. 저기가 노다지입니다. 일단 저기로 뛰어가시면 돼요.
어? 고생해.
B요? B?
엔 십칠, 엔 십칠.
어, 어제
엠 십칠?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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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아, N.
오케이, 가세요.
N.
엔 십칠.
N 새끼야, N.
어디로 가요?
일로 와.
어디야?
엔 십칠 일로 와.
선, 선생님 어디 가셨어? 선, 선생님, 고, 고문, 곰이, 곰이 화나는.
우린- 아, 잠깐만, 내가, 내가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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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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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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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선생님.
네, 가서 돌 캐세요. 저는, 저는 집으로 돌아갈게요.
아, 가자.
어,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혹시 물 한 잔만 주고 가시면 안 될까요?
가자, 가자.
물이 없거든요. 집에 가서 그럼 호박을 가져가세요.
이렇게 캐시고 주변에 사람들 돌아다니면요. 입니다. 이거 총소리 내면.
맞아, 맞아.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선생님 배달 받으러 가셨다고.
아, 미안, 미안. 깜빡했다, 끄는 거.
기도야, 아프지 마.
그냥 뒤져.
아니, 서, 선생님 어디 가셨지?
아, 온다잖아!
우리 기도 군대 가면 고생 좀 하겠네.
가자.
자, 갑시다.
든든하긴 하다. 유정이 세 명이니까.
<laughs> 재능을 확인해보자.
엔피씨입니까?
엔피씨예요?
음, 앞에 보이잖아.
떨어떨어. 떨어떨어. 오.
다운된 듯.
혹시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죽으면 이제 뛰어서 와서 다시 시체 먹으러 와야 돼. 맨몸으로. 엔피씨도 생각보다 세서.
어? 뭐야? 기절. 나 기절됐어.
기절래요. 아, 맥마님 실망스러운데?
아니, 아니 헤드, 헤드 맞았나봐요. 아, 죄송해요.
오.
어, 어디야?
네?
사람인 것 같은데? 지붕, 지붕에 사람, 사람! 십방향!
이거 치킨코님, 치킨코님.
여기 왔다, 내 위에. 아, 내 앞에.
아, 나 데드.
다 죽었나요, 저희 팀?
거의 다 죽었어요, 지금.
음.
맨날 털려.
프린이나 린브.
<laughs> 이 말은 이제 내 거다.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헤드님이야?
헤드 헤드 아닌 것 같은데?
졸라 웃기네.
안녕하세요.
형 왜 스킨 있어?
어, 와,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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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문 열어 문 열어도 돼요?
누군데요, 센세?
빅헤드 빅헤드.
네,
아, 헤드면 상관없음.
아니 헤드야?
어, 안녕하세요 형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걸어요 빨리 앞으로.
터, 터렛 터렛 없어 터렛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빨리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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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터 터렛 터렛. 어, 행 행수야 오랜만이다. 어. <clears throat> 아, 아무것도 없어요. 왜 열어보고 그래요?
호박이
그냥 그냥 잘 지내시나 궁금해서 왔어요. 궁금해서. 아, 없어요, 없어요.
이 새끼 이거 보, 보러 왔는데?
어, 그러니까.
레이드 하려고 보러 왔는데 단단하네 이지랄하고 있는데.
견적 보고 있는데.
제갈공명인가?
아니, 뭐 불편한 거 없으시죠?
너가 불편해, 너가. 너가 불편해.
따검 따검.
호박 소리 말고 나 여기다 멀티 하나 하려고.
이거 림브도 같이 나가좀 루프 봐줄 수.
여기 좀 강가 주변에 살인마들이랑 살고 있긴 한데 여기는 비교적 좀 평화로워. 오, success. 내가 봤을 때 저 팀은 그렇게 사륙하려면은 남봉꾼이랑 림브님이랑 푸리님, 류제홍 네 명 정도? 요러면 모르겠는데 지금 불필요한 입이 너무 많아. 우리 저 뭐 반자동 소총이니 이거를 지금 비전투 인원이랑 뉴비들까지 다 뿌리고 해가지고 싸워가지고 전투를 이김이 상관없는데 지잖아. 이러면 손실이 두 배라고. 아, 대마 구해가지고 지금 저거부터 해야 되거든요? 침낭부터 깔아야 되는데 천이 필요해, 천. 주사기랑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천이 없어, 천이. 근데 사람마다 주사기는 또 다 뿌리려고 하잖아. 아, 불필요한 인원은 주사기 줄 필요 없어. 총도 줄 필요 없어. 그냥 가서 고기방패하라고 하고 일이나 시키면 되는데 뭐 동등한 조건으로 게임을 하려고 지금. 그러니까 자원이 딸리지. 허덕이지. 인권 같은 거 보장하면 안 돼, 이런 게임 할 때. 곰이랑 애들 오면 싸울 준비도 해야 되는데. 저는 여기 마을 사람들이랑 친하게 웬만하면 지내려고 해요. 뉴비인 척 하면서 이제. 하지만 사실은 이제 호박이랑 대마를 본진에다 이제 납품을 하는. 네. 덜덜덜. 아, 옆집에 저 떡 좀 돌리고 해야 되는데. 인사 좀 하러 가볼까? 아, 떡 돌리러 가면 마을 발전기금 내라고 한다고? 아씨. 야, 근데 뭐 여기 뭐 우물도 없고 물 길어다 쓸 것도 아니고. 무슨 닭이 바닷물을 먹고 있어? 말도 안 되네. 아씨, 우리 집의 미래인가? 어떻게 이렇게 허술할 수가 있지? 장례 치를 겸 불 못 치르. <laughs> 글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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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호박 가지러 왔어, 이제.
아니, 형, 어디 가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냥 여기 있지.
아니, 밥은 먹여야 될 거 아니야. 밥은 지금 사람이 입이 몇인데.
아,
아, 씨발. 여기 가서 단판 지어야 돼. 아니, 왜 쏩니까, 총을?
아유, 미안합니다. 아이, 도둑인 줄 알았어요.
아니, 이...
시체는 안 먹었습니다, 선생님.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옆집에 여기 이사 왔어요. 잘 부탁드려요. 이 떡 좀 돌리고 해야 되는데.
재영이 형이랑 같이 살시던 거 아니었어요?
아이, 거의 백정들이라 가지고 여기 농사나 지으려고 여기 따로 나왔어요.
<laughs> 혹시 호박 좀만 남으시나요?
아, 호박이요? 강에 깔린 게 호박인데 이거를 가져가시려고 지금 얼마나 드리면 되나요?
그래요? 아, 몰랐네. 아, 감사합니다.
어, 이 말이 어디 갔지? 아이, 어디 갔냐, 말아!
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자, 호박 delivery. Hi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람들이 서로 보면은 홈친 놀래. <laughs>
역시 총제비들을 데려왔어야 했어.
남봉꾼 갔다 온 사이에 전에는 이 초상집 분위기였어.
근데 저 없을 때 에이케이 구해놔가지고, 그리고 파밍, 파밍도 많이 해놓으셨던데요, 센세?
어, 총알이랑 많이 괜찮았는데?
어.
그쵸, 센세. 지금 강해졌음? 센세가 이제 나무만 캐오면은.
아, 씨발 다 썼네 진짜. 나무 하나도 안 남았네.
<laughs>
아니, 센세가 갑자기 바람피러 갔잖아요.
아니, 호박 구해왔잖아요
그니까.
그, 아니, 저기 뭐야.
지금. 이 호박 꽉 찬 거 안 보여요 여기?
와, 호박 개 많아. 세 줄 뭐야, 호박. <laughs> 아니, 센세.
전기톱 어디 전기톱. 일단 그냥 때려 박을게요 다. 아무 데나.
어, 네네네. 네.
이름,
오늘 나무만 한 이십만 개 한 것 같은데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이거.
<laughs>
<laughs>
아이, 남들은 이런 거 이교대로 일하고 한다는데 나는 혼자서 이교대야 무슨. 아니 왜 그걸 도끼로 도끼로 하고 있어?
아예 삥 돌아가자.
센세, 젊은 놈은 힘써야죠.
집이야, 저게?
아.
아, 맞아. 여기.
흐!
일단 학,
형이 그 옆에 건, 건축을 할 수 있긴 한 거야, 근데?
못해.
아, 그래?
말이 뒤지겠는데 이러다가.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호박 자랐다, 호박.
어!
호박 수확해, 호박.
어!
어, 안에서 소리 들리, 들리는데?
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안에서 소리 들린다.
아니야, 아니야. 딴 사람.
야, 이게,
아니 나무 지금 여섯 박스인가 했는데 나 이제 소주 빨면서 저기 낚시나 좀 하러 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낚시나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봤을 때 형 가다가 죽어요.
야, 형이 저거 호박 어떻게 들고 왔는지 알아?
비조님 붙여줘요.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센세 약간 좀 비굴비굴하게 왔을 것 같은데, 느낌이?
뭘 비굴하게 와. 옷 벗고 있으면 사람들 공격 안 해.
<laughs>
오, 오, 오.
이 게임 인원이 깡패라, 진짜.
오케이.
어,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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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이거 운전 어떻게 해야 돼요?
오케이.
핸들이 없는데?
오케이, 같이 가자.
<clears throat> 약간 높이마다 가는 방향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서 높이를 맞춰야 돼요. 그 방향, 방향 지시 그게 있어요.
아, 어디든 가겠지. 아, 씨발! 이 뭐야!
<laughs>
오른쪽 각 조심. 오른쪽 각 있다, 차에.
한명 필. 아, 차에 있어?
어, 뭐나?
야,
아,
올라가. 위에 없어, 반소.
오, 죽여! 어! 뭐 이렇게 힘이 좋아?
네가 가져가. 지하 가서. 지하 있겠지, 일 층에.
안소 그냥 어딘가에 있던데.
에이씨, 피렘이네.
피 채울 수 있, 있는 걸로 채워.
멸치.
형이 줘봐, 좀.
무슨 멸치가 힘이 이렇게 좋아. 아유, 회장님이 아낀 나무랑 근데 뭐 내가 다
엘알이라 안 죽으면 일로 가.
어?
베어버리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잘, 잘.
안녕하세요. 예, 낚시, 낚시 좀 하러 왔습니다.
지어드릴까요? 낚싯대 어떻게?
어, 아니, 제가 지금 나무 베가지고 만들려고 하는데, 아유.
아, 저도 어차피 할 거 없던 때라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선생님, 이게 또 깊어야지 상어가 잡히기 때문에 좀 더 들어가셔야 될 겁니다, 이거.
네. 아, 더 가야 되나요, 이게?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죽습니다.
아, 산소, 산소, 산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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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laughs> 이런 삶 나쁘지 않을지도. 멸치도 미끼가 되겠지. 아, 쉣! 야! 아기 상어! 저, 저 상어 잡았습니다, 선생님. 어, 선생님 어디 가셨지? 배 갈라볼까? <laughs> 상어 배 가라니까 무슨 조명탄이 나오냐? 아니, 선생님! 어디, 어디 가시는 거?
아, 잠시만요.
선생님, 뭐 하시는 거죠, 거기서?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됩니다.
이 섬에 사시면은 외롭지 않으세요? 아,
생각보다 많이 외로워요.
아, 왜, 왜 이런데 터를 잡으시고 혼자 또 플레이를.
낭만 있잖아요.
아, 선생님 들어가서 작살 쏘시려고요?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었는데 깜빡하고 있었네요. 잠시만, 좀 이따 돌아올게요.
아, 네, 수고하십시오. 상어다. 아이씨! 작은 상어 뚜루루뚜루.
낚시 재밌어요?
<laughs>
잘 안 잡혀 힘들어 이게. 상어 두 마리에 구십 스크랩이래요. 근데 이러면 별로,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오. 아니, 저 상어 두 마리에 구십 스크랩이면 개 좋은 건데?
나 네 마리밖에 없어.
아니, 백팔십 스크랩을 벌었다고? 아니, 센세 또라이인데?
아유, 그럼 배 가르면 안 되겠다.
<laughs>
너가 그리 좋고. 누군데 누구 괴롭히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센세 학폭했던 애들이요. 아우된 도리로서 어떻게 참습니까?
민우 형 괴롭혔던, 이지매했던 사람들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옆집.
우리 옆집이야, 옆집?
예.
야, 거기 집 밀어야 돼, 거기.
아, 진짜로 센세 조금만 기다려봐요.
네, 곧, 곧 밀 거예요, 형님.
진짜 죽여놔 줄게요.
네.
하늘에 계신 민우 형 보고 계시죠?
아니, 나 여기
<laughs>
조금만 기다려봐요.
바다에 있어, 바다에.
센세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쏠만한 거 없나? 나 이거 한번 쏴보고 싶은데.
저한테 쏴보실?
어, 거기 계셔보세요. 좀 더 위로 조준해, 정조준해야 되는 건가?
정조준 해야 될 거예요.
얼마나 빗나갔어요?
좀 많이 빗나갔어요. 땅으로 박혔어요.
근데 이제 나머지는 아끼시죠.
오케이.
총 드셨나요?
네. 설마 로켓 만들고 갈까봐.
<laughs>
<laughs> 저희 어디로 가는 겁니까, 목적지가?
알 사장. 탱크 저기 있다.
저기 온다. 삼백오십 도.
난 여기 있지 말 걸 그랬나?
탱크 쏘면 돼, 그냥?
한번 쏴보실래요? 지금? 아이고.
맞았어?
안 맞았어요.
이거 쫓아라.
아, 느려.
꼭 맞춰야 돼요.
어그로 끌어놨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제 맞추기 좀 쉬울 수도. 멈춰 있을 건데.
느려.
잠깐만.
어?
아홉 발 남았는데.
느려, 느려, 느려. 걱정하지 마.
나이스.
어디 갔지, 탱크?
잘 맞추시네.
여기 있네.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와, 갈리는 거 봐, 씨, 미친. 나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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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이랑 빨리 로켓, 로켓, 로켓.
<clears throat> 급함 됨.
그거 다 썼어요, 이제 거의. 센세가 한번 이거 까봐요, 센세.
어떻게 까요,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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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상자 하나. 뭐 나왔어요?
아, 레이저 사이트 팔 배율,
오케이.
센세 이것도
팔 배율, 씨포.
토이로켓은 감.
오, 나이스.
그거 다 챙겨요, 센세?
음...
갈갈이, 갈갈이 하는 중.
어, 발소리 나다. 밖에.
어디?
이스트?
센세 이 안에 있는 거 다 챙겨줘요.
네, 창문 사이로 보고 있어요.
빠질 수 있어?
네.
아, 봤는데 방금 문 앞에 있었는데 여기 일 층 아래? 담벼락 옆에 붙어 있었어. 아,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이 건물 안에 있어. 이 건물 안에. 창문으로 지금 서로 앉았다 일어났다는 중.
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혼자인데 여러분.
누구세요?
저 욕진입니다.
선, 선생님.
욕진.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들?
아, 욕심님이세요?
누구시라고요?
다시는 발 안 들어놓겠습니다.
욕심님이세요?
선생님 깜짝 내렸어요.
아유, 아유, 여기, 아유, 선생님, 아유, 선생님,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선생님 가셔야죠. 아유, 아유, 여기 낚시터 주인님이셔. 아유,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들.
아니, 아니, 그,
선생님.
<laughs>
아니, 아니, 그, 아니, 아니, 저희 선생님 챙겨주셔서
아, 선생님들.
아니, 저희 선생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욕진님.
아, 여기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행선지가.
아이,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욕진님, 아유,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다시는 발 안 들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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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이, 또, 또 놀러 가겠습니다.
오, 다행이다.
다음에 올게요, 선생님. 아.
그냥 쏠 뻔했어.
네, 다음에 봐요.
아우. 아, 진짜 미쳤네. 센세, 빨리 쉬세요. 쉬어요, 센세.
좀 이따 봅시다.
야야야.
들어가세요, 형님.